LG전자 2023g 15코어 i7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1호 ZG90R GH6KN 512GB HB-WIN11 Pro 195만 4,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전자 2023g 15코어 i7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1호 ZG90R GH6KN 512GB HB-WIN11 Pro 195만 4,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전자 2023g. 15코어 i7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1호 ZG90R. GH6KN. 512GB HBWIN11 프로. 195만 4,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전자 2023g. 15코어 i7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1호 ZG90R. GH6KN. 512GB HBWIN11 프로. 195만 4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